지금 오늘 시장 상황은 코스닥 차트가 많이 올라갔죠. 근데 돈은 많이 빠진 시장이었어요. 그러니까 헛상승이라는 거죠. 속임수라는 거예요. 속임수. 시장은 1%나 올라갔어요. 시장이 1% 올라가잖아요. 그럼 종목들은 곱하기 3 해주면 돼요. 시장이 1% 움직일 때 개별주들은 평균적으로 3%가 올라간 시장이에요. 자, 그럼 1%가 빠지면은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3 정도 된다고 하면 돼요. 그럼 시장이 뭐예요? 오늘 2% 빠졌어요. 그러면은 얼마예요? 종목들은 마이너스 6% 정도 평균적으로 빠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적인 공식은 아니에요. 보통 평균적으로 그렇다. 근데 시장은 올라갔는데 지금 매도가 훨씬 더 많습니다. 매수보다. 그러니까 익절 물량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시장에서 누가 익절을 했겠냐? 세력이 익절을 한 시장이에요. 자, 대금을 누가 쓸어갔어요? posco홀딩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퓨처엠 얘네들이 물이 빠질 때가 됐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늘 매도세가 나왔는데 증시는 올라갔죠? 거래대금 완전 쓸어 먹었죠? 그러면 세력들이 얘네들을 매수해 준 게 아니에요. 오늘 세력들이 얘네들을 팔아치웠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냐? 이것이 빠지면 우리 개별주들이 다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우리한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자, 이거 우리 종목입니까? 우리 종목 하나도 없어요, 여기. 근데 얘네들이 세력들이 매도를 해줬네? 그럼 세력들이 매도하고 나서 뭘 할까요? 또 매도를 해요? 아니죠. 매수를 하겠죠. 개인들은 오늘 매수를 했어요. 개인들은. 세력들은 매도를 했어요. 그럼 세력들이 매도를 했으면은 매수를 하러 가겠죠.
와우.
그게 개별주들이란 거죠. 그럼 얘네들이 한 턴 물이 빠질 시기인 거다. 오늘 양지사가 반응을 하면은 증시가 어떨란가. <laughs> 오늘 증시 또 2.4% 빠졌어. 와, 얘네들. <laughs> 제가 말했죠. 얘네들 장기전으로 간다고. 개인들이 블루스타님 지인이, 그 누구 지인이었더라? 그 뭐 몇억, 뭐 영끌 해가지고 샀다면서요. 이거를. 답답한 거죠, 이게. 우리 건 뭐 떨어지지도 않네. 와, 근데 증시 진짜 많이 뺀다. 2%, 2.5%면 진짜 다 박살나야지 정상인데. 뭐 볼게요. 10% 이상짜리가 27종목이나 있어요. 상한가가 5종목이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상한가 5개에다가 상한가 근접 종목이 26종목이 있어요. 다 포함해서. 아, 포함이 안 됐구나. 그러면은 얘네들이 31종목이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한가 근접 종목은 하한가 종목은 하나도 없어요. 자, 봐봐요. 하한가 종목 하나도 없죠. 10% 이하짜리만 14개 있어요. 자, 상한가 겁나 많아요. 그럼 얘네들이 물량에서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 어디서 나와요? 딱 답 나오잖아요. 에코프로, 포스코 얘네들이 거래대금 상위 랭크되어 있는 애들이 매도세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요런 애들 다 매도해버리니까 이제 증시가 이렇게 박살이 나는 거죠. 근데 우리들은 뭐예요? 타격이 없는 거예요. 왜? 개별주들로 제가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타격이 없어요. 제 말이 딱 맞죠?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증시나 이런 걸 보면서도. 매도세 오늘 많이 나오네요. 크게는 안 나와도. 그니까 제가 혼자 할 수가 없다고 한 거예요. 주식 기법을 잘 배워가지고 혼자 매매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증시를 읽어내지 못하면 그 주식 기법을 제때 바꿔주질 못해요. 이럴 때는 이런 기법으로, 이럴 때는 이렇게 강조를 하고, 이럴 땐 여기를 강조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증시 좋을 때 막 매수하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1, 2, 3, 4 적용을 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다가 1, 2, 3, 4 적용 안 시키고 몰빵 투자한 사람들은 결국은 증시 내려갈 때 아무도 못하는 거고. 근데 그거를 아무리 알려주고 그러더라도 혼자 있으면 제가 그런 말을 해줬던 게 그때 당시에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이렇게 방송을 매일매일 듣는 분들은 보면은 선생님이 3일 전에 미리 말해줬는데 개별주로 들어올 거라고, 에코프로 포스코에 관심 갖지 말라고 말해줬는데, 그리고 나서 저는 앞으로 1, 2, 3, 4 준비하세요 라고 또 매일매일 말을 하기 때문에 하려다가도 기억이 까먹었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멘토가 함께 진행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거하고 똑같아요. 축구 아무리 잘하는 사람들 봐봐요. 손흥민, 메시, 호날두 아무리 유명한 사람들 있어봐요. 심판 없으면 경기 진행 안 돼요. 다 자기가 맞다고 할 거거든요. 정말 그 사람들만 놔두면 축구 경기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심판이 없으면 그 경기가 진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주식 매매 잘해봐요. 심판, 멘토가 없으면 진행 자체가 안 돼요. 첫 번째는 되겠죠. 전반전은 무사히 끝날 수 있겠죠. 근데 한쪽이 골을 넣고 한쪽은 못 냈어요. 그러면 한쪽이 조급해지겠죠. 그러면 서로 태클을 걸고 파울을 해도 심판이 없으니까 휘슬을 불러줄 사람이 없어요. 그럼 서로 아무리 축구를 잘하는 사람도 싸우게 돼 있다는 거죠. 주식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게. 겁나 카리스마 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우, 순간 애드립이 이게 막 나와. 축구 경기 이것 애드립이었거든요, 방금. 아, 이거 좀 적어놔야 되겠다. 나중에 이거 써먹어야 돼.